이스라엘 백성들아, 너희가 이제 가나안 땅으로 갈 건데 에서 족속도 건들면 안 돼. 또 모압 족속도 피해를 입히면 안 돼. 또 암몬 족속도 그들에게 어떤 피해도 입혀서는 안 돼 라고 말씀하셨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족함 없게 채우셨기 때문에 너희가 굳이 싸우고 너희가 굳이 쟁취하지 않아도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다 채워주셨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것, 다른 민족의 것을 빼앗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 보면 다른 말씀을 하세요. 그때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헤스본의 왕 아모리 사람 시혼과 그의 땅을 너희에게 넘겨주겠다. 그러므로 너희는 그를 치고 땅을 점령하여라. 오늘부터 내가 온 세상 사람들이 너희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도록 하겠다. 왜 그랬을까? 왜 하나님께서 갑자기 이 전쟁을 하라고 말씀하셨을까? 그 이유를 우리 창세기 십오 장을 보면 알게 됩니다. 쉽게 얘기해서 여러분 이런 거예요. 하나님이 보셨을 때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가득 찼고 아모리 족속이 가지고 있었던 땅, 그들이 누리고 있었던 그 모든 족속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기로 결정하셨다는 겁니다. 누구한테? 아브라함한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싸워야 됩니다. 이상한 말이죠. 전혀 엉뚱한 말을 해요. 시몬 왕에게 사신을 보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모압 족속, 에서 족속, 암몬 족속의 땅을 지나왔을 때처럼 똑같이 얘기해요. 우리가 너한테 전혀 피해를 주지 않을 거야. 말씀 보면 큰 길 벗어나지 않을 거야. 그냥 앞만 보고 갈게. 이 땅만 지나갈게. 너한테 전혀 피해 주지 않고 우리가 뭐가 필요하면 너한테 돈 주고 사 먹을게. 그러니까 우리를 건들지 마 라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누가? 모세가. 전쟁을 하고 싶은 마음이 없다는 거예요. 이상하죠? 그냥 이전에 했던 것처럼, 이전에 했던 것처럼 시혼 왕에게 사람을 보내서 협상을 하게 됩니다. 왜 그랬을까요? 두려웠다는 거예요. 전쟁을 하는 것, 피해를 입고 싶지는 않았다는 거죠. 그리고 더 한 가지 중요한 게, 무서운 게 뭔지 아세요? 에서 족속과 모압 족속과 암몬 족속을 지나오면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가 학습이 된 걸까? 전쟁 없이도 땅을 지나갈 수 있다는 그 편안함이 익숙해졌다는 거예요. 굳이 전쟁하지 않아도 평안하게 살 수 있는 그 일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했다? 학습이 됐다고요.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명령하셨으면 순종하는 것이 옳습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십 년 동안 그것을 경험한 민족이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순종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뭐냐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순종하지 않는 모세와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말씀해보면 이렇게 돼 있죠. 시혼 왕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셨대요. 완고하게 하셨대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평화적인 제의를 받아들이지 않게 하나님이 하셨대요. 그럼 질문해야지, 하나님이 왜 하셨을까? 완고라는 단어, 왕의 마음을 완고했다라, 완고하게 하셨다라는 말씀이 출애굽기 구 장 십이 절에도 똑같이 나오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출애굽할 때 하나님은 동일하게 바로의 마음도 완고하게 하셨대요. 그래서 모세의 말도 듣지 않게 하고 사람들의 말도 듣지 않게 하고 자기 고집대로 하게 하나님께서 애굽의 바로 왕을 내버려 두셨다. 그럼 질문이에요. 왜 그랬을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가장 두렵고 하나님이 인생의 주인이고 하나님이 유일하게 너희가 믿고 신뢰할 만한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였다는 거죠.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셔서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을 해달라는 그 모든 요청을 바로가 다 거부합니다. 그랬을 때 몇 가지 재앙이 내리죠, 여러분? 열 가지의 재앙이 내려요. 모든 재앙이 내렸을 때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됩니다. 바로 왕이 어떻게 돼요? 결국에 열 가지 재앙을 다 받은 후에 결국에 자기의 고집을 꺾고 내려놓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을 허용하죠. 여러분, 그걸 통해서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이 뭘 깨달았을까? 아, 우리가 절대적인 신으로 섬겼었던 바로 왕이 절대자가 아니구나. 저 바로 왕의 마음을 꺾어버리고 저 바로 왕조차 짓밟고 바로 왕의 생각과 뜻과 결정도 뒤집으실 수 있는 분이 우리가 믿고 우리가 기다렸던 하나님이구나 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닫게 되었을 거라는 거죠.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시혼 왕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셔서 이스라엘이 원하지 않는 전쟁을 하게 하셨을까? 이유는 딱 하나, 너희가 두려워할 대상은 저 시혼 족속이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가 걱정해야 될 대상은 너희 앞에 있는 너희와 전쟁을 두고 있는 저들이 아니라 너희의 삶을 인도하시고 이끌어가시고 지금도 보호하고 계신 누구다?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알려주시기 위해서 시혼 왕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어요. 완악하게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을 좀 정리하면서 우리가 크게 두 가지를 알게 돼요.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결정하신 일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만드시고 나를 이 땅 가운데 보내셨다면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하나님은 지금도 저와 여러분을 향한 일들을 멈추고 계시진 않다는 거예요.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중요한 사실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모습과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처지와 상관없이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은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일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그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저와 여러분에게 알려주고 싶어 하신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셨던 것처럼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이 어떠한 존재인지를 네가 알고 살았으면 좋겠어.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시라는 것을 네가 좀 제발 좀 알았으면 좋겠어. 네가 하나님이 이러한 존재라는 걸 알았다면 모세가 이 전쟁을 피하는 것처럼 하진 않았을 텐데, 우리식으로 적용해서 얘기해보면 네가 정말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알았다면 이 학교에서 그렇게 살진 않았을 텐데, 예배를 드릴 때 이렇게 하진 않았을 텐데, 세상 두려워하면서 살진 않았을 텐데, 자기 실력과 자기 능력 믿고 살진 않았을 텐데, 네가 정말로 하나님을 알았다면 네가 그렇게 살진 않았을 텐데, 네가 정말 하나님을 알았다면 그렇게 마음과 아픔과 고통과 외로움이 있을 때 너가 그렇게 하진 않았을 텐데, 꿈과 비전이 없었을 때 네가 정말로 하나님을 알았다면 네가 그렇게 하진 않았을 텐데 라는 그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 뭘 하고 계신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끊임없이 알려주고 싶어 하신다는 겁니다. 그 결과가 뭐냐? 야, 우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가 두려워하고 피하고 싶어 했었던 저들 민족을 진멸하셨어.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그 약속의 땅을 우리에게 주셨어 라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지난날을 회상하면서 이 이야기를 합니다. 가장 황당했던 사람들이 누굴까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전쟁하고 싶지 않았어요. 왜? 그리고 전쟁 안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왜? 에서 족속, 모압 족속, 암몬 족속 지나오면서 와, 전쟁하지 않아도 우리 살 수 있구나. 조금 협상을 하면 내가 살 수 있겠구나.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하지 않는 전쟁을 일으키셨을 때 가장 황당했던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죠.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여기 보세요. 적군들이 쳐들어옵니다. 가장 두려워했던 사람들이 누굴까? 이스라엘 백성들이겠죠. 전쟁이 준비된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두려웠겠죠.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전쟁에 참여했는지 알 수 없지만 모든 시혼 족속이 다 진멸하게 됐어요. 가장 황당했던 사람이 누굴까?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깨달은 것이 무엇일까요? 내가 아무것도 준비되어 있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때 내가 가장 두려워했었던 저 시혼 족속도 하나님이 진멸해 주셨구나. 하나님이 그런 분이시구나. 믿을 수밖에 없는, 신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이구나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닫게 되었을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들 하셨던 것처럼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오늘 살아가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원하지 않는 일들을 시키실 때가 있을 거예요. 이 말씀이 그대로죠. 나는 피하고 싶었지만, 나는 전쟁하고 싶지 않았지만, 나는 공부하고 싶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그 공부와 내가 싸우게 하시고, 나는 이렇게 살고 싶지 않았지만 나를 그렇게 하실 수가 있어요. 하나님 그렇게 하신대요. 아니, 그리고 그렇게 하셨고 앞으로도 그렇게 하실 거래요. 우리가 아무리 머리를 쓰고 우리가 아무리 생각을 해도 그 전쟁을 피할 수 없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해 주고 계세요. 그 많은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두려워할 것은 아니다. 너희가 그것을 두려워할 것은 아니다. 그것을 두려워할 대상이 안 된다. 그건 두려워할 존재가 아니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얘기했던 것처럼, 모세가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내가 원하지 않는 상황의 변화들로 인해서 내가 지치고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 반드시 그것은 여러분 삶 가운데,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귀한 하나님의 축복의 열매로 반드시 나타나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모세의 설교를 통해서 오늘 두 가지를 그래서 배우게 돼요. 첫 번째, 하나님이 약속하신 일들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나를 향한 계획, 나를 향한 뜻, 하나님이 나를 등대에 보내셨다면, 하나님 나를 이곳 가운데 보내셨다면, 하나님이 나를 믿는 자로 먼저 부르셨다면 지금도 하나님은 나를 향해서 일하고 계시고 내가 어떻게 살아가든 반드시 하나님은 나의 삶을 붙들고 이끌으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아름다운 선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나의 삶을 이끌어 가신다. 때로 내가 원하지 않고 바라지 않는 일을 만날 때에도 하나님은 그 일을 일으키시지만, 왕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셔서 일으키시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상황 속에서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귀한 열매를 나에게 허락해 주신다. 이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모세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두 가지를 기억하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나를 향하신 계획은 바뀌지 않아. 그리고 하나님은 내가 원하지 않는 일이라도 나에게 필요하신 일이면 일으키시고 그 일을 통해서 나를 성장시키시고 그 모든 일들을, 일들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신다. 우리 그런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